글로벌 빅테크 기업 구글이 완벽한 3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. 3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은 16% 증가한 1,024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사상 처음으로 분기 매출이 1,000억 달러를 돌파했으며 주당 순이익은 35% 증가한 2.87달러를 기록하면서 모두 시장 전망치를 상회했습니다. 광고 사업과 구독 및 플랫폼 사업이 포함된 구글 서비스 매출은 14% 증가하면서 시장 전망치를 상회했으며 핵심 사업인 클라우드 매출은 33.5% 증가한 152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시장 전망치를 상회했습니다. 다만 이번 분기 유럽연합 과징금 35억 달러의 일시적 비용이 발생했으며 투자 지출은 83% 증가한 240억 달러를 기록했고 연간 투자 지출 전망치를 920억 달러로 다시 한번 상향했습니다. 인공지능 투자의 합당성을 입증한 구글. 과연 AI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